어, 이십육 년도 병오년에 우리 말띠 운, 참 양띠 운세를 봐야 돼. 이 말, 말띠해의 양띠 운. 아, 참 말도 어렵다, 그죠? 근데 말해의 양이 어떻게 돼? 말을, 말띠해는 굉장히 활발한 해예요. 어? 붉은 기운이 막 들어오는 거야. 근데 이 붉은 기운은 양이 어디로 가요? 풀 뜯어 먹으러 아침에 동쪽으로 가요. 동의 기운. 그러니까 맑은 기운을 뜯어먹을 수 있는, 풀을 뜯어먹을 수 있는 양띠 운이야. 그러니까 너무 걸 뺏어올 수도 있고 너무 걸 너무 걸 가져온다 하기 뭐하지만 내가 투자를 하거나 성과를 거둘 수 있고 문서를 거둘 수 있고 이런 운들이 나한테 많이 들어와요. 이 양띠 원래 칠십이 을미생 양띠들 어, 고생을 했지만 아 이제 편하다. 이제 뭔가를 내가 턱 내려놓고 나 편하게 쉬어도 된다. 그리고 어떤 기운들 내가 이제까지 펼쳐놨던 거 이제까지 뭐 노력했잖아, 그죠? 열심히 사셨잖아. 근데 이 기운들이 하나하나씩 내한테 들어와요. 자식의 복도 들어오고, 그리고 어, 재물의 복이라든가 기운세, 주변에 내가 펼쳐놨던 이 운들이 빌고 닦아놨던 공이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너무 좋으니까 올 한 해 눌삼재야. 눌삼재 기운치고는 너무 괜찮아. 그리고 운이 확 튀어가는 운이기 때문에 크게 나쁜 건 없어요. 근데 딱 하나, 일월달하고 동지달에는 구설, 약간 인간 시비, 우리 첫자락하고 끝자락이 약간 시비거리가 될 수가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너무 나서지 말고 앞에서 너무 얘기하는 거 자르는 거 있잖아. 경향이 사람들이 급한 사람들은 얘기하는 도중에 탁 잘라갖고 들어가. 근데 그거 조금 피해주면은 이 양띠 분들, 을미생 양띠들이 굉장히 좋은 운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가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다른 이상은 전혀 없어요. 뭐 크게 병고가 있거나 큰 이상이 있거나 아프거나 뭐 이런 거, 그런 거는 지금 들지를 않는다고 나오거든. 크게 이상은 없는데 그래도 우리 건강검진은 해야지. 건강검진 필수적으로 해주시고, 다른 크게 아프다 이건 없어서 홍깃발이 바로 이렇게 뽑혀요. 뽑히니까 어, 우리 을미생 양띠분들 좋은 기운들 많이 갖고 있으니까 원래 좋은 기운들 그냥 바구니에 주워 담아 하나씩 담다 보면 이만큼 복이 들어와 있으니까 그것만 잘하면 괜찮을 것 같아. 자, 우리 정미생 육십이에요. 양띠. 정미생 양띠분들이 조금 조심해야 돼. 오십에서 이제 육십으로 넘어가. 항상 이 단, 단위가 넘어갈 때마다 조금 자중을 해야 돼요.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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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쉬어가듯이 이렇게 오십 대 젊은 청춘 활기 좋고 확 활력이 뻗치고 이러잖아. 그 기운을 한 템포 조금 낮춰갖고 그거 막 확 내지르지 말고 어 앞전에 오십 대까지 내질러도 돼. 근데 이제 육십이 되잖아. 그럼 내지르지 말고 조금 기를 죽여서 그렇게 쫙 가면은 원래 기운이 쫙 이렇게 그래프상 쫙 올라간다. 이렇게 좋은 기운으로 갈 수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거 그래도 원래는 가져오는 운들이 좀 많은 해니까 그렇게 가져오는 그런 기운으로 만들어 갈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아. 음, 그리고 사십여덟 기미생 양띠. 어, 근데 기미생 양띠들이 운은 좋은데 극과 극이 될 수가 있어요. 극과 극이 뭐냐면 대박 나는 사람, 쪽박 나는 사람 이런 게 있어. 왜? 눌삼재에 들어있기 때문에 어 이게 원래 내가 문서를 바꾸고 싶다, 팔고 싶다 이런 분들은 잘 팔려요. 근데 뭐 사고 싶다 이러면 이상하게 살라 그러면 뭐가 막히고, 살라 그러면 마음에 안 들고, 승진도 이게 쭉 해갖고 딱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승진운이라든가 기회라든가 포착 이게 굉장히 좋거든. 어. 그리고 사업도 마찬가지야. 어느 누군가가 투자자가 나올 수가 있다든지, 안 그러면 큰 거래처가 생긴다든지, 장사도 마찬가지야. 귀인이 와. 그런 귀인들이 오니까 그 기회 포착을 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우리가 서른여섯에 신미생 양띠분들, 신미생 양띠분들은 어, 또 괜찮기는 괜찮은데 뭐가 아쉽냐 하면은 어, 가족 간의 트러블, 이렇게 결혼하신 분들은 와이프 성향, 와이프 기운도 강해지는 해고 내가 강해지다 보니까 등달아서 강해져요. 강해지고 좋은 운들, 삼재의 기운들이 가장이, 남자 가장이에요. 남자 가장이 이렇게 삼재 기운들이 뭔지 모르게 억압이 됐다 보면 한 번씩 집에서 터지는 일들이 생겨. 폭발이지. 잔잔한 싸움. 괜히 애들 야단치거나 와이프 뭐 틱틱거리거나 이런 현상들을 조금 참아줬으면 참 사회적인 일은 괜찮은데, 집 밖의 일은 괜찮은데 집 안에 내면적인 갈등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거 조금 조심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 뭐 이사, 뭐 어, 이사는 어떤 사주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데 생년월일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 생월 따라서 다른데 그거는 어디 상담을 해보시고 변동 변화를 만들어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 스물네 살 우리 계미생 양띠분들 조심해야 돼요. 뭘요? 마지막 단계예요. 사회 진출 단계예요. 이 단계에서 내가 전공했는 대로 갈 것이냐, 안 그러면 고등학교 졸업하면 내가 사, 장사길로 갈 것이냐, 뭐 직장을 계속 갈 것이냐, 안 그러면 시험으로 칠 것이냐, 안 그러면 그냥 소개로 받아서 직장 갈 것이냐, 이 판단 진짜 잘해야 되거든. 내 분야가 아닌 분야, 새로운 분야로 거의 진출하는 분들이 육십 퍼센트예요. 내 전공 아닌 부분. 내 전공 따라가는 사람은 사십 퍼센트밖에 사실 없어요. 그러니까 내 전공을 벗어난 다른 길이라도 내 사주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주까지 들어있는 이 범위 내에서 활용을 잘 해보시라고 음, 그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왜? 이제 갈등이 많아요. 대학도 졸업하는 시점이 다 가고 시기가 됐잖아. 그리고 또 사회 초년 좀 왔던 분들도 직업 변향을 하고 싶은 마음의 갈등수가, 마음의 갈등이 굉장히 강한 요런 해라고 양띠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그것도 차분하게 생각 잘 해보고 그렇게 결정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열두 살 우리 양띠, 을미생 양띠인데 굉장히 좋아요. 왜? 머리가 막 열려요. 우리가 두뇌가 이 무한대의 이 두뇌를 가지고 있는데 이 양띠 분들이 어, 여기 엄마 아빠가 들어야 되지. 양띠의 원래 해에 두뇌가 열린다 그래. 머리가 흡수력이 막 어마어마 빨라. 이 흡수력 자체가. 가면은 애기들 공부시키는 거, 그러니까 애 사주에 딱 맞게끔 들어있는 공부를 시켜보잖아. 가면 완전 얘는 무조건 백 점인 거야. 그러니까 항상 A가 나와. 백 점이야. 만점이야. 그걸 할 수 있게끔 엄마 아빠가 신경을 조금 써줘야 돼. 양띠 애들 원래는 야단치면 안 되고 이쁘다 해줘야 되고, 그리고 뭐냐면 성향이 내성적인 성향을 가진 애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내면적인 성향을 가지다 보니까 말을 안 해. 표현을. 표현을 안 하지만은 엄마가 그걸 빨리 알아차려주면 진짜 좋아요. 어찌 보면은 어, 대화를 조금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나오죠. 막 억압질해서 대화가 아니고 실 그냥 차 마시는 시간, 간식 시간 이럴 때 잠시 잠깐 한 오 분이든. 얘들은 또 길게 얘기하면 그 길게 대화하는 자체를 싫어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짧으면서 팩트 있게 그렇게 약간 어, 애 마음을 조금 조금 열어주는 해, 요렇게 보면은 어, 우리 양띠가 원래 어떤 기운들, 공부, 학업, 자기 사주에 들어있는 어떤 기운을 어마어마하게 강하게 당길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판단해 주세요. 안녕.